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카고예수사랑교회 황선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먹고 살고 변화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4월 24일 수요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9장 1절과 2절 그리고 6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주님의 성전과 왕궁 짓는 일과 자기가 이루고 싶어한 모든 것을 끝마치니 주님께서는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것과 같이 두 번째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그러나 너와 네 자손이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등을 돌리거나 내가 네게 일러준 내 계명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곁길로 나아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숭배하면 나는 내가 준 그 땅에서 이스라엘을 끊어버릴 것이고 내 이름을 기리도록 거룩하게 구별한 성전을 외면하겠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사이에서 한낱 속담거리가 되고 웃음거리가 되고 말 것이다. 이 성전이 한때 존귀하게 여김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마다 놀랄 것이고 어찌하여 주님께서 이 땅과 이 성전을 이렇게 되게 하셨을까 하고 탄식할 것이다. 이는 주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은 성전과 왕궁 짓는 일, 또 자기가 원했던 모든 것을 마쳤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솔로몬에게 나타나시고 말씀해 주시죠. 열왕기에 반복되는 그 말씀을 다시 주십니다. 내가 네게 명한 것을 실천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율례와 규례를 지키면 나는 다윗에게 했던 그 약속을 네게도 또 네 후손에게도 지킬 것이다. 그러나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나를 등지고 계명과 율례를 지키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 나는 이스라엘을 끊어버리겠고 내가 지은 이 성전을 외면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뒷부분을 NIV 성경은 I will reject your temple 이라고 하세요. 이 성전을 거부하겠다는 말씀이시죠.
8절의 말씀이 참 무섭습니다. 이 성전이 한때 아무리 존귀하게 여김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곳을 지나는 사람마다 놀랄 것이다. 어찌하여 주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하고 탄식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고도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지요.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얼마나 오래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고도보다 거리가 중요하다는 말씀이지요. 솔로몬이 지은 성전처럼 한때만 존귀하다면 이것은 실은 그렇게 존귀한 것이 아니지요. 오래도록 변치 않는 영원히 존귀한 것이라야 그 귀중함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결혼을 생각해 보세요. 한때는 열렬히 사랑했고 한때는 내 배우자를 위해서 목숨도 내놓을 수 있었다. 하지만 결혼하고 나서 몇 년 만에 식어버리는 사랑이라면 아무 의미 없는 사랑이죠. 사랑이 아닙니다. 최근에 테슬라 주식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테슬라 주식이 최고로 높았을 때 2021년 11월이었는데요. 340원까지 갔습니다. 그러다가 어제는 140불 정도로 끝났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가치를 계속 유지하지 못하는 것이라면 어떤 것이든 주식이든 우리가 가진 관계든 최고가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오늘 어느 타이밍에 솔로몬에게 주어졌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솔로몬이 성전과 자기 왕궁 건축을 다 마치고 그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이룬 바로 그때였습니다. 솔로몬이 상한가였던, 솔로몬이 자기 커리어와 정치의 정점에 서 있을 때 주신 말씀이었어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것이 이번이 두 번째였다고 애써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나타나신 것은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린 직후였지요. 기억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물으시잖아요. 네 소원이 무엇이냐. 그때 솔로몬이 돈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힘을 달라고 하지도 않았고요. 원수를 죽여달라고 구하지도 않았어요. 백성들을 잘 다스리는 지혜를 달라고 했고요. 하나님께서 그 대답을 너무나 기뻐하셨죠. 그리고 나머지를 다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때는 언제였느냐? 솔로몬이 갓 왕이 된 직후였습니다. 나이도 어렸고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확신도 없었던 그런 때였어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두려워하고 긴장해 있던 그때였어요. 왜 오늘 말씀이 애써서 솔로몬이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순간과 연관 지으려 했을까? 솔로몬이 그때의 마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의미였을 겁니다. 성전을 다 짓고 궁전도 크게 두 개를 짓고 높아진 마음이나 자기가 뭔가 큰 것을 이룬 것처럼 으스대는 마음이 아니고 왕이 되었던 바로 그때 유약하고 긴장해 있고 부담을 느꼈던 그때, 두려워했던 그때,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만 의지했던 그 마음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메시지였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높이 올라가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가장 높이 그 자리에 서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신실하게 말씀을 붙들고 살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실 겁니다. 고도보다 높이보다 거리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성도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높은 자리보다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구합니다. 높은 깨달음이나 높은 지식이나 명예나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주님이 우리의 삶에 가장 높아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신실하게 걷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며 복음의 길을 계속해서 따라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